하나님을 방해하는 무리들이 뭘 하게 되는지 한번 잘 보세요. 다니엘 칠 장입니다. 이십오 절에요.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하고, 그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원수 마귀가 뭘 없앤다고요? 때와 법을 변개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바뀐 법을 다 따라가고 있으니까 누구를 경배하는 결과가 됩니까? 이렇게 해서 마귀는 우리들의 그 마음이 진리 가운데 가지 못하도록 혼미하게도 만들었고, 진리를 완전히 다 없애기 위해서 때와 법을 변경도 시켜봤고, 지금 변경시켰다고 아무리 가르쳐줘도 우리의 진실한 말을 진실 있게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에 또 사도행전 사 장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 한번 읽어주십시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저희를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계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예, 감사합니다. 마귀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땅에 출현되는 것을 그렇게 또 싫어합니다. 그 이름에는 권능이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에는 죄사함의 권능도 따라다니고, 때로는 병을 낫게 하는 권능도 따라다니고, 여러 가지 그 강력한 힘이 그 이름과 더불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기 때문에 말이죠. 우리는 그저 이름을 불렀을 뿐인데 그것이 하늘과 땅의 그 열쇠를 맞추는 말이죠. 번호가 딱 맞으면 철커덕하고 열리는 자물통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그 모든 조화와 이치가 철컥 열려서 하늘의 그 신령한 힘들이 지상 위에 편만하게 내리기 때문에, 이러니까 그 이름을 제발 한 사람이라도 덜 불렀으면 하는 이런 마음에서 그 사람 이름 아니냐. 여러분들 안상홍님 이름을 여러분들 전하시다가 아니 그 사람 이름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물어보십시오. 지금 세상에 널리 널려 있는 세계 종교, 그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사람 이름이 아닌 이름이 있으면 얘기를 해보라고 하십시오. 세계 종교라는 종교가 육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이 인간을 구도하러 왔다고 이렇게 그 얘기하지 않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안상홍님 그 어찌 사람을 믿느냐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겁니다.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라고 다니엘 칠 장에 예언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냥 평안하게 놔두질 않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에 백마를 타고 싸우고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누굽니까? 그분의 이름은 말씀이라 칭하더라. 누구지요? 뒤를 따르는 무리들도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따르는 무리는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녹명되어 있는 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고 바로 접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 설명했습니다. 마귀를 이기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시라고 말이죠. 하늘에 아버지 계시고 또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항상 어머님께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고 고생은 다 하십니다. 우리가 이기기까지의 그 고난과 그 아픔 겪으시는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이길 수 있도록 길 열어주신 은혜도 항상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길 바라겠습니다.